성경은 여호와 하나님을 질투하는 하나님으로 묘사합니다. 그렇다면 형상을 만들어 섬긴 자들을 향한 하나님의 질투는 어떻게 표현될까요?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버지로부터 아들에게로 3, 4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죄가 3, 4대까지 이른다는 내용이 눈에 확 들어올 겁니다. 아버지의 죄 때문에 자손들이 3, 4대에 걸쳐 불행을 당한다는 것에 대해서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벌이란 죄 지은 사람이 받아야 하는 것 아닙니까? 그런데 그 죄와 무관한 자식과 손자들이 아버지 혹은 할아버지의 죄값을 받아야 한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정의에 위배되는 것 아닌가요? 자녀들 입장에서는 너무 억울하잖아요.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자손 대대로 조상의 죄값을 치러야 한다는 것은 성경의 가르침과 어긋납니다. 아버지는 그 자식들로 말미암아 죽임을 당하지 않을 것이요, 자식들은 그 아버지로 말미암아 죽임을 당하지 않을 것이니 각 사람은 자기 죄로 말미암아 죽임을 당할 것이니라. 사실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갔던 유다 백성들이 가계에 흐르는 저주를 말했습니다. 아버지가 신포도를 먹었으므로 그의 아들의 이가 시다. 그러니까 자신들의 범죄 때문이 아니라 조상들의 죄값 때문에 자신들이 바벨론으로 끌려왔다는 겁니다. 일종의 숙명론이죠. 그러자 하나님은 바로 다음 절에서 그들의 입을 막아버립니다. 내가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너희가 이스라엘 가운데에서 다시는 이 속담을 쓰지 못하게 되리라. 여러분, 죄를 범한 사람이 징계를 받는 것입니다. 죄의 연좌제는 비성경적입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죄를 3, 4대에 걸쳐 갚겠다는 말은 어떤 의미일까요? 3, 4대란 오고 오는 후손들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당시 가족제도의 개념 속에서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당시는 대가족 제도입니다. 결혼도 이른 나이에 했으니 한 집에 3, 4대를 이루는 것은 그다지 어렵지 않았습니다. 이런 대가족 안에서 한 사람의 죄는 그가 속한 가족 구성원들에게 영향을 주는 것이 상식적입니다. 그런 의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죄는 3, 4대까지, 은혜는 1000대까지라고 말씀합니다. 뭘 강조하시는 겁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더 큰지를 강조하는 겁니다. 매는 있겠지만 하나님의 진짜 마음은 매는 최대한 아끼고 복과 은혜는 할 수만 있다면 많이 주시겠다는 겁니다. 시인은 이렇게 노래합니다. 그의 노염은 잠깐이요 그의 은총은 평생이로다. 저녁에는 울음이 깃들지라도 아침에는 기쁨이 오리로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자신을 형상화해서 우상을 만드는 것에 대해 왜 이렇게 예민하실까요?
형상화를 금하신 이유 두 가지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첫 번째 이유는 시간이 흐르면 형상은 자연스럽게 하나님으로 대체되기 때문입니다. 사람이 어떤 신의 형상을 만들어서 예배하다 보면 불과 얼마 지나지 않아 그 형상이 영험한 물건이 되어버립니다. 심지어 그 형상은 자연스럽게 신과 동일시됩니다. 모세의 놋뱀을 아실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지나는 동안 정말 끊임없이 하나님께 불평과 원망을 토해냅니다. 결국 하나님은 광야의 불뱀들을 사용해서 그들을 징계하시죠. 여기저기 불뱀에 물린 사람들이 쓰러집니다. 결국 백기투항합니다. 그때 하나님은 모세더러 놋뱀을 만들어서 장대 위에 매달게 하고 죽어가는 사람들이 그 놋뱀을 쳐다보기만 해도 치유가 되도록 하셨습니다. 그로부터 약 1000년의 시간이 흘렀고 놋뱀은 이스라엘의 국보가 되었습니다. 이제 백성들은 놋뱀 자체에 영험이 있어서 그게 병을 치료해 준다고 믿고 심지어는 그것을 분향했다고 합니다. 모세의 놋뱀이 우상으로 전락한 겁니다. 이 어처구니 없는 맹신의 모습을 보면서 히스기야는 1000년 이상 보관되었던 값으로 매길 수 없던 국보를 박살내버립니다. 언약궤도 마찬가지입니다. 언약궤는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물건인데 시간이 흐르면서 백성들이 상징과 실체를 혼돈하기 시작합니다. 블레셋과 전쟁이 납니다. 백성들은 영험 있는 언약궤가 자신들을 지켜줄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그들에게는 언약궤가 만병통치약입니다. 그래서 언약궤를 실로에서 공수해 와서 참전시키는데 그들이 처참하게 박살납니다. 3만 명이 죽어요. 그러니까 언약궤는 그냥 일시적인 자기 암시나 최면 효과에 지나지 않았던 겁니다. 심지어 언약궤를 블레셋에 빼앗겨버립니다. 여러분, 언약궤에 약발이 당한 겁니까? 아닙니다. 처음부터 언약궤가 힘이 있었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전쟁을 대신해 주었던 겁니다. 그렇기에 하나님이 범죄한 이스라엘을 떠나신 다음에는 언약궤는 그냥 사과 궤짝에 불과했던 거죠. 이것이 형상화의 무서움입니다. 사실 이런 웃지 못할 이야기들이 우리 기독교 전통 안에 얼마나 많습니까? 중세 교회당은 그런 형상화된 우상들의 천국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기념해야 할 것과 섬겨야 할 것을 구분하지 못할 때 이런 어리석음을 범합니다. 형상화를 금지하신 두 번째 이유는 하나님의 본질이 심각하게 훼손되고 조작되기 때문입니다. 보통 신앙의 대상이 형상화되면 그 대상의 본질은 심각하게 훼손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은 창조주시고 인간은 피조물입니다. 하나님은 어떤 형상으로도 매일 수 없고 어떤 것에도 제한받으실 수 없는 분입니다.
중세의 철학자인 안셀름은 하나님에 대해서 말하면서 우리가 최고로 생각할 수 있는 그 이상의 존재라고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어떻게 생각하든 그 이상입니다. 하나님은 형상 안에 가둬둘 수도 또 가둬질 수도 없는 분입니다. 자기 구미에 맞게 신상을 만들어서 하나님의 본질을 심각하게 훼손시키고 더 나아가서는 하나님조차 내가 원하는 대로 조작할 수 있다는 생각이 미가 집안의 제사장 이야기 아닙니까? 이런 이유로 하나님은 자신을 형상화시키는 것을 극구 반대하십니다. 제2계명은 하나님을 다른 신들과 같이 취급하여 그 정도 수준에서 내 입맛대로 예배하지 말라는 겁니다. 인간은 비주얼을 추구하려는 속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 사는 곳에는 어디나 어느 시대에나 신들의 형상을 만들었다고 고고학자들은 말합니다. 그러니까 신들을 형상화해서 섬기는 것이 인간의 유전자 암호에 기록되어 있는 겁니다. 그러나 성경이 끊임없이 강조하는 믿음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제대로 믿는 믿음입니다. 기독교 신앙은 눈에 보이고 손으로 만져지는 상을 만들어서 거기 절하며 예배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건 이방인들이 하는 짓거리입니다. 기독교 신앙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자신을 계시하신 말씀의 뿌리를 깊이 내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보이는 형상을 통해 자신을 드러내시고 우리의 믿음을 강화시키시는 것이 아니라 성경을 통해 자신을 끊임없이 보여주시고 우리의 믿음이 자라도록 돕습니다. 우리는 형상을 통해 하나님을 믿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통해 하나님을 믿는 자들입니다.